제주 2경주 900m 곧 출발합니다. 저희 경마 제주 2경주 900m 10마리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2번 덤장파워, 바깥쪽 3번 천비양자, 외곽쪽으로는 7번 청룡킨, 8번 청룡신화까지 가세합니다. 안쪽으로 1번 연풍연가가 가세하면서 2번 덤장파워가 선두를 이끌고 있고 1번 연풍연가가 2위까지, 그 뒤쪽에서 7번 청룡킨, 안쪽으로는 3번 천비양자가 3, 4, 2, 3을 펼치고 있습니다. 2번 덤장파워 단독 선두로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1번 연풍연가가 2위까지, 7번, 10번, 8번, 안쪽에 3번, 뒤쪽 6번까지 3, 4, 2, 3 치열합니다. 2번 덤장파워는 계속해서 앞서면서 단독 선두로 선두 이끌고 있고 1번 연풍연가가 2위까지, 이제 2번 덤장파워는 4코너 선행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 1번 연풍연가가 2위까지 치고 나오면서 따라붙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7번 청룡킨, 바깥쪽으로는 10번 딩고, 8번 청룡신화, 그리고 6번 새세상까지 3, 4, 2, 3, 이제 2위 싸움까지 연결이 되기 시작합니다. 선두 여전히 2번 덤장파워가 잡고 있는 가운데 7번과 6번의 역주가 덮입니다. 6번 새세상 그리고 7번 청룡킨이 바깥쪽 치고 나면서 따라붙고 있습니다. 2번 덤장파워는 선두, 7번과 6번 두 마리는 근소한 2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외곽쪽으로 4번 캡틴 파도가 가세하기 시작합니다. 2번 덤장파워 선두, 6번 새세상 2위까지, 안쪽 7번 3위로 2번, 6번, 7번, 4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2번 덤장파워가 처음부터 선두를 이끌었습니다. 결승선 골인할 때까지 선두 한 번도 놓치지 않았고 막판에 6번 새세상, 7번 청룡킨의 2위 싸움이 치열했고.